안녕하세요. 저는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서주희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스트레스 관리, 특히 우리 청소년들에게 있어서 스트레스가 어떤 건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순서입니다. 먼저 스트레스에 대해 살펴보고 스트레스 관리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주의점에 대해 알아봅니다. 한의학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살펴보고 간단하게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스트레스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아, 스트레스 받아 이런 말 많이 하시죠? 아니면 야, 스트레스 받지 마 라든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렇다면 스트레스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우리가 받는다라고 하는데 스트레스는 받는 것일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스트레스 받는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고 있지만 막상 스트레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엇이 안 좋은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보통 사람들은 학업에 대한 압박감, 경제적 문제, 질병 등을 스트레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유발인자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단어를 쓰기 때문에 뭔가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스트레스 유발 인자로는 크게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먼저 외부 요인은 너무 덥거나 추운 물리적 환경, 가족 환경, 학교 문제, 뭐 왕따나 학대 등과 같은 심리적 환경, 혹은 성적이 떨어진다든지 지각 등과 같은 개인적 사건으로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점점 지구 온난화로 문제되는 기후변화도 인간의 몸에게는 스트레스로 지각될 수 있다는 것이죠. 때에 맞지 않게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하는 것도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나 싸움, 친구들과의 갈등이나 왕따 문제 역시 마찬가지로 큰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입니다. 성적은 청소년기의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다음 내부 요인은 카페인 섭취, 흡연이나 수면 부족 등 생활 습관이나 불필요한 걱정과 같은 심리적 요인, 질병과 같은 신체적 요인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발현되는 것은 개개인에 따라 다르고 기존의 심리적 취약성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생활 습관이 불규칙한다든지 질병이 있어서 이미 신체적, 심리적으로 취약해져 있다든지 할 경우에 이러한 내부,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신체적인 변화, 심리적인 변화를 야기될 수 있습니다. 이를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은 성적이었다고 합니다. 무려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치였습니다. 그 다음이 외모, 부모님과의 갈등, 교우관계 순으로 나타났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것들 중에서 어떤 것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나요? 또한 많은 경우에 스트레스가 만성화되다 보니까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내 몸에 대해서 잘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옛 사람들도 스트레스를 받았을까요? 한의학에서는 칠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칠정이라고 하는 것은 일곱 가지의 정서, 즉 기쁨, 화냄, 걱정, 생각, 슬픔, 놀람, 두려움으로 감정과 심리 상태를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외부 사물에 대한 인간의 정신의식의 반응이지요. 이러한 감정은 인간이 가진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서 이러한 감정이 지나치게 되면 결국 스트레스로 작용하여 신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혹시 화가 많이 났을 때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그때 몸에서 뭐가 느껴지시나요? 숨이 가빠지고 열이 오르고 목뒤가 뻐근하고 몸에 긴장이 막 되지요. 노즉기상, 노즉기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노, 분노, 화라는 것은 기운이 위로 이렇게 올라서 치밀어 오르는 증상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화가 과도하면 막 열이 오르고 숨이 가쁘고 두통이나 눈의 충혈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여러분 많이 슬펐던 적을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아니면 많이 슬퍼하던 친구의 모습도 괜찮습니다. 자세나 표정, 몸은 어떤가요?
고개가 수그려지고 한숨을 푹 내쉬고 푹 처져 있죠. 이는 슬픔, 비즉 기소, 즉 기침, 우즉 기침. 슬픔이나 근심은 기운을 내리고 소모시킨다는 뜻입니다. 울고 나면 어떠세요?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눈물을 흘림으로써 기를 소산시키면 카타르시스가 되기도 하지만 너무 지나치면 기운을 소모하게 됩니다. 너무 많이 울고 나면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잖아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너무 많거나 생각이 많으면 어떠세요? 밥맛도 떨어지고 잠도 잘 안 오고 그러죠? 한의학에서 생각은 사, 생각할 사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즉 기결, 사상비라고 해서 근심 걱정이 많으면 기운이 뭉쳐서 운행하지 못하고 그래서 소화기를 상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거꾸로 밥맛이 없거나 잠이 잘 안 오거나 하면 아, 내가 요즘 무슨 근심 걱정이 많나? 아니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나? 라고 알아차려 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갑자기 깜짝 놀랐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확 놀래켰을 수도 있고 어, 산에 가다가 뱀처럼 생긴 것을 봤을 때도 있고 어떠세요? 지금 생각만 해도 뭔가 가슴이 철렁하고 아무 생각도 안 나고 정신이 없죠. 한국말에 간 떨어질 뻔했네. 놀라서 뱃속이 출렁했네. 말문이 막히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이는 공즉기하, 경즉기란이라는 것을 이걸 말합니다. 공, 이건 두려울 공, 경은 놀랄 경. 두려우면 기운이 막 내려가거나 너무 놀라면 기운이 막 이리저리 어지럽혀서 놀라고 잠 못 자고 불안하고 눈앞이 아찔하고 몸이 떨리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당시에 이러한 감정이나 증상들이 생기는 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우리의 몸이 자연스럽게 외부 자극에 대해 반응하고 여기에 몸을 준비시켜주는 것이지요. 다만 이러한 것들이 곧 다시 안정이 되어야 하는데 너무 과도하다든지 너무 오래 지속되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감정들이 생기더라도 한 가지 감정이 지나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스트레스 예방을 위해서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스트레스로 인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리고 관리하는 것이 왜 필요하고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겠어요? 그래프를 보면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처음에는 신체가 긴장하면서 오히려 업무 능률 향상 등 긍정적인 반응을 가지고 옵니다. 하지만 이것이 어떤 임계치를 넘어서 지나치게 되면 불안이나 긴장을 유발하고 두통, 소화불량, 수면장애, 면역력 감소 등 여러 가지 신체적, 심리적 이상 반응을 가져오게 되고요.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언제 긍정에서 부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되는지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부정적인 반응이 나타날 때를 자세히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스트레스가 지나치면 편두통, 턱관절 등과 같은 신경계 질환, 고혈압, 부정맥 같은 심혈관계 질환, 소화불량, 변비나 설사가 반복되는 과민성 대장과 같은 소화기 질환 등을 비롯해서 생리불순, 빈뇨 등의 생식기계 질환, 기침이나 천식 등 호흡기 계통 질환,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같은 피부 질환 등 신체 모든 분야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만성피로나 어깨나 목의 통증, 소화불량, 생리불순, 가려움 등은 특히 스트레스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리적 반응은 크게 불안장애와 우울증, 불면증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불안장애에는 특정 장소나 어떤 상황에서 막 호흡이 곤란해진다든지 가슴이 답답하거나 심장이 막 빨리 뛴다거나 식은땀이 나면서 쓰러질 것 같거나 하는 등 공황장애와 주변 물건을 꼭 있는 그대로 대칭적으로 뭔가 정리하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떠올라서 이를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불안감이 증가하거나 오염될 것 같은 두려움에 계속적으로 뭔가 손을 소독하고 닦고 하는 그런 강박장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유난히 불안해서 사람들 만나는 것을 회피한다든지 발표를 못하거나 사람들 앞에서 손이 너무 떨린다든지 하는 사회불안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울증에는 우울한 기분, 의욕 저하뿐만 아니라 식사와 수면에 있어서의 변화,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감소하는 것도 우울증의 증상입니다. 또한 수면에도 영향을 주어서 지나치게 너무 많이 잠을 자거나 잠에 들기가 힘들다든지 쉽게 잠에서 깨거나 악몽 등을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 수면장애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판단이 되며 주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신경계에는 자율신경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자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적으로 조절할 수가 없고요. 자동적으로 항상성을 유지하면서 조절이 되는 것인데요. 교감과 부교감 신경이 있습니다. 교감은 흔히 우리가 에너지를 꽉 이렇게 끌어써야 할 때, 예를 들어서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아니면 몰입해서 확 어떤 일을 해야 하거나 벼락치기 시험 공부를 할 때 교감이 이렇게 확 활성화가 되죠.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면은 동공이 확장되고 땀 분비가 증가하고 심박수가 증가하며 혈관이 수축하고 소화활동이 저하되어서 그때 상황을 잘 헤쳐나가도록 도와줍니다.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휴식을 취할 때 우위로 나타나는 것인데요. 교감신경의 활동이 떨어지면서 부교감이 이렇게 올라가야지 정말로 좀 쉴 수 있고 안심할 수 있으며 잠을 잘 수 있는 것입니다. 뭔가 이때에는 심박수라든지 혈압이나 호흡이 안정화가 되고 소화 기능도 증가해서 먹고 쉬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경계는 한 가지 우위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요. 늘 교감과 부교감이 적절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필요할 때에는 적절하게 이렇게 자율적으로 활동을 해야지 환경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면서 스트레스를 잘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율적인 조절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교감신경만 너무 과하게 오랫동안 활성화된다든지 부교감만 너무 과하게 활동한다든지 하는 것은 둘 다 좋지 않습니다. 간혹 이러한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커피나 고카페인 음료를 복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교감신경을 자극하고 부교감신경의 역할을 줄입니다. 교감이 너무 과도하게 자극이 되면 뇌를 자극하여 불안이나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고 심장 두근거림, 혈압 상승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는 자제해야 합니다. 우리가 부교감 상태에서 충분히 쉬어줘야지 차에 연료도 넣고 하는 것인데 그럴 새도 없이 계속 엑셀만 밟으면 차가 고장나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그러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로부터 한의학은 심신일원론, 즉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고 인체의 유기체적인 항상성을 조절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칠정이라는 것을 알았죠. 정서의 변화는 바로 이런 기의 변화를 유도하고 기의 변화가 궁극적으로 신체의 각종 질환까지 연결된다는 것인데요. 감정의 변화에 따라 호흡의 형태가 달라지고 감정의 변화가 호흡의 변화로 외부로 표현이 됩니다. 아까 화났을 때랑 슬플 때랑 호흡이 달라지는 것을 느껴보셨죠? 그럼 지금부터 하는 호흡 명상이 어떻게 감정과 신체에 영향을 주는지 한번 해보실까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불안한 마음이 들거나 아니면 시험 전에 혹은 잠자기 전이라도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자연스럽게 호흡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 올바른 호흡법에 대해서 교육받을 기회가 드뭅니다. 오늘 이번 시간을 통해서 올바른 호흡법을 알게 되면 불안, 긴장을 감소시키면서 산란한 마음을 바로잡아 집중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한번 편안한 자세로 앉아봅니다. 공기가 코로 들어가고 나아가는 것에 집중하면서 호흡을 의식해 봅니다. 공기가 코와 목, 폐를 지나 배까지 내려가는지 살펴봅니다. 한 손은 가슴에 얹고 다른 한 손은 이렇게 배에 얹어서 숨이 들어가고 나아가고 하는 것을 조금 더 느껴봅니다. 배 안에 풍선이 있다고 상상하면서요. 숨을 들이쉴 때 풍선이 커지고 숨을 내쉴 때 풍선이 줄어드는 것처럼 호흡을 해봅니다. 들이쉴 때는 천천히 셋을 세고 내쉴 때는 천천히 넷을 세면서 내쉬는 숨을 조금만 더 길게 해봅니다. 억지로 하거나 너무 애쓰지 않는 자연스러운 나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어느 장소에서든 언제든 내 호흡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아주 조금씩이라도 매일 연습해 보세요. 자, 이렇게 잠깐 지금 이 순간의 호흡에 한번 머물러 봤는데요. 어떠세요? 어, 동의보감 신경편에 내 마음을 본다고 하는 것은 물이 흔들리지 않고 오래 있으면 맑아져서 그 밑바닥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주 잠시라도 머물러서 나의 마음을 바라보면 고요해지고 내 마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크고 작은 방 등이 여러 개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의 방들이 있을까요? 방금 여러분들이 호흡하면서 알아차렸던 것들을 한번 종이를 꺼내서 그려봅니다. 색연필도 같이 있으면 좋은데요. 색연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종이와 펜만 있으면 그릴 수 있습니다. 관찰자의 눈으로 나를 알아차려 보게 되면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흙탕물을 가만히 내려놓으면 불순물이 가라앉고 맑아져서 바닥이 보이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집에 거실, 주방, 안방, 작은 방 등이 있듯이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에도 여러 가지 방들이 있습니다. 우울의 방, 불안의 방, 분노의 방, 또한 감사의 방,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의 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각자 다 크기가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색깔도 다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방들이 있을까요? 이 중에서 도움이 필요한 방은 어느 것이고 그것을 지지해 줄 수 있는 방은 어떤 방일까요? 가장 관심이 가는 방은 어떤 방일까요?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비판이나 판단하지 않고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를 바라봐 주듯이 다정한 관찰자의 눈으로 내 마음의 방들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방은 언제 생겨났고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 그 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리소스라는 것은 자원이라고도 합니다. 나의 자원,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편안함을 주고 기쁘게 하고 힘이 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가족이나 친구, 선생님, 동아리 등의 관계 리소스, 나 자신의 성격이나 건강, 재능, 취미, 신앙이나 과거의 긍정적인 경험을 뜻하는 내적 리소스, 그리고 여행 갔던 경험이나 자연 환경, 고향, 좋았던 풍경, 편안하고 좋아하는 장소 등 외적 리소스가 있는데 여러분이 한번 종이에 이렇게 원을 그리고 삼 등분을 해서 각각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잘 떠오르지 않고 한두 개밖에 써놓을 게 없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리소스는 리소스를 불러온다고 일단 이렇게 써보기 시작하면 점점 더 리소스가 떠오릅니다. 이것이 정말 내 안에 이미 가지고 있는 공짜 보약인 셈이죠. 마음의 보약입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는 사기, 뭔가 몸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외부의 바이러스 같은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를 억지로 없애려 하거나 도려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내 몸과 마음의 면역력과 같은 정기, 즉 리소스를 점점 커지게 하고 강화시키면 저절로 스트레스로 인해 받는 영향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손쉽게 할 수 있는 경혈 지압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머리가 무거울 때는 풍지혈과 태양혈을 압박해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풍지혈은 목 뒤쪽에서 머리카락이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의 경계 지점으로 경추 양끝으로 움푹 파인 곳입니다. 태양혈은 양측 관자놀이에서 움푹 파인 이 두 곳인데요. 두통이 있을 때는 이곳에 혈자리들을 이런 식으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살짝 살짝 지압을 해줘서 누르게 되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눈이 뻐근할 때 정명혈, 동자료혈, 태양혈을 지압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정명혈과 동자료혈은 눈 앞쪽 끝과 뒤쪽 끝인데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눌러줘도 되고 아니면은 손바닥을 비벼서 살짝 따뜻하게 만들어준 이후에 꾹꾹 눌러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태양혈은 앞서 머리가 무거울 때 누르는 혈자리였죠? 이 자리는 눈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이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많이 하게 되면 시각적으로 힘들 수 있는데요. 손바닥을 이렇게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어진 다음에 이 두 손바닥을 가만히 이렇게 두 눈에 대어줍니다. 손바닥의 온기와 손바닥으로 외부 자극을 잠시 막아주는 것이 눈을 보호하는 데 좋습니다. 심신 안정을 위한 차로는 진피차와 대추차가 있습니다. 진피는 여러분들이 겨울에 많이 먹는 귤의 껍질인데요. 이게 한의학에서는 진피라고 하며 기운을 돌려주고 소화작용을 돕는 좋은 역할을 하는 약재입니다. 대추차는 안정작용이 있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위장을 보호하고 잠 오는 것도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둘 다 끓인 물에 약재를 넣고 십 분 정도 우려내서 물처럼 마시면 됩니다. 특히 귤 껍질차는 이번 겨울에 귤을 먹고 바싹하게 잘 말려서 보관한 이후에 한번 드셔보세요. 물론 농약을 쓰지 않은 귤 껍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나에게는 어떤 게 스트레스일지, 그것이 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적당한 스트레스는 도움을 주지만 과도하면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고카페인 음료를 많이 마시는 것은 되려 몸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보시고요. 나의 마음의 보약인 리소스를 찾아봅니다. 리소스가 커지면 자연스레 스트레스를 해결할 힘도 커지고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작아집니다. 혈자리를 통해 스스로 지압함으로써 두통이나 눈의 불편감을 해소해 봅니다. 카페인 음료보다는 귤 껍질차나 대추차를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